상 준다고 해서 왔는데 여긴가? <laughs> 그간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어요. 내 이름 없어? 왜 내 이름 안 써? 서민시상식이에요, 서민시상식. 사실 그동안 여러분 제가 얼마나 언론에 대해서 열심히 했습니까? 언론이야말로 그 보람이 오늘 나타나는 겁니다. 오늘. 제가 받는 거는요, 유튜브상이라고. 네, 아이고, 남들이 보니까 쑥스럽다. 쑥스러워. 물론 저뿐 아니라 김유진 대표도 같이 받아요. 또 오늘을 계기로 저는 언론 투사로 다시 거듭나겠습니다. 우리 라이벌인 시사포커스의 강민 선생님이 오고 계십니다. 강민 선생님, 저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네?
네, 저도 오늘 언총 회원이라서 저도 오늘 수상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아, 언청 회원 역시. 빨대왕. 드디어 언론인.
역시 최고의 유튜버. 근데 오늘 왜 면도는 안 하시고 오셨어요?
네, 이렇게 면도 했는데, 아.
이 쌍수처럼 영구 제모를 하시는 건 어떠신가요?
<laughs> 연구 제목. 저의 수상을, 유진 대표님 오셨다. 드디어.
근데 우리 너무
네. 쑥스러워. 그치.
별 상도 아닌데 오버하는 거 아닐까?
뭐, 별상도 아니라니. 유튜브계에서 딱 우리만 주는 거예요. 왜 그러세요?
아, 그래? 어.
그럼요. 유튜브 대상.
근데 사실은 이거 교수님이 받는 건데 내가 막 징징대갖고 나도 주는 거잖아.
아, 그런 거 아니야.
나는 왜 안 주냐, 나는 왜 안 주냐고 막 상을 안 주면 덜 창피한데 주니까 더 창피해.
아니야.
그리고 내가 분명히 부상으로 한동안 브로마이드를 요구했는데 줄지 모르겠다.
그러지 마. 이동재 기자님이다. 자, 여러분.
빨대왕.
죄와, 빨대왕.
빨대왕, 빨대왕.
죄와 벌의 주인공 이동재 기자, 채널A 기자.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오늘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예.
아, 예, 뭐. 열심히 하시면 나중에 상 받는 날이 올 거예요.
예.
그러면 오늘 상 받는 거 아니야, 이동재
열심히.
아, 저도 뭐 하나 준다 그래갖고 왔는데.
기자도?
예.
우리보다 오!
같은 수상자. 뭐야, 정 기자님.
사장님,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라이브 아니고.
예.
네. 네. 이동재 기자님 오니까 내가 소외된 느낌인데. 정 기자님 빨리 한 말씀 하시죠. 자.
우리 이동재 기자님하고 고대영 사장님은 사실은 민노총에 의해서 가장 많이 희생되고 고생한 분들이에요.
네. 네.
뭐 이런 분들께서 상을 타시고,
우리 타지 말라는 얘기야?
그럼 우리는
우리 왜 주는 거야?
아니 두 분은
우리 룰이야 지금? 우리 축하 하객이야?
그래서 왜 그러니까
먼저 손님을 먼저 하고,
우리 안 손님이야?
이건 아니지. 우리
아니
두
빨대왕에
손님 얘기하는 건 뭐야?
분은 희생을 당하셨으니까
우린 뭔데?
야, 우리도 얼마나 이 댓글로 욕을 먹었는데 진짜.
희생 당하지 않고 공격했잖아.
그래 맞아.
어?
교수님은 기생충으로 끝이지만 나는 우럭에다가 어?
아, 그러냐? 아니 우리 교수님 내 여기서 기억나. 여기 민노총이 집회할 때 여기 오셔가지고 참.
기본적으로 더 하지 마라 그러고.
<laughs> 선생님 벌써 썼네. 여기다 대통령 윤석열 서민에게라고 쓸까 밑에?
교수님 여기다가 밑에다 서민에게 이렇게 쓴대요.
저희가 이렇게 같이 한 자리에서 이렇게 앉게 될 날이 올 줄은 몰랐는데 감방에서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상 받는 좋은 자리에서 이렇게 보는 게 너무 좋네. 진짜.
그러네요.
상을 얼마 만에 받아보시는 거예요, 교수님?
상 저 자주 받아요.
맞아, 교수님 얼마 전에 상 받았잖아.
6년째. 무슨 상?
훌륭한 그 교수 강의상.
아 맞아, 나 그거 받았구나. 까먹고 있었어. 올해 초에 받았네.
상을 근데 잘생겨서 받았다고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요. 얼굴로 받는 상이라고. 예.
그럼 나는 왜 상을 안 준 거지 그동안?
쌍수상.
그 쌍수를 안 하셔가지고.
못생겨서?
아니, 그러니까 노력을 안 했잖아. 그냥 태어난 대로 사는 거잖아. 나는 그게
나는 AI를 돌리잖아. 나 어젯밤에도 AI 돌렸는데 그거 확인해 봐야 되겠다.
이동재 기자님, 뭐 그래서 상 받는 소감 한 말씀 하셔야지.
네? 네. 네.
영어로 먼저.
Thank you.
Thank you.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진짜 저로서는 감개가 무량한 날입니다. 참.
얘는 이제 갈수록 더 왜곡이 심해지고 있어.
만나볼 수는 있을까 생각했었는데 정말.
나 장원영 같아졌어 이제. 나 장원영 같아졌어.
아, 오늘 최국 형님은 안 오신 거예요, 근데?
자, 언총 위원이지, 조직 회원이잖아.
아니 회원입니다. 회원.
회원이 한 6,000명쯤 되지 않아요?
57,000명 아닌가요?
아, 57,000명, 예.
<laughs> 57,000명, 57,000명.
현금이 있나요?
제가 알기에 한 1,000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57,000원 정도 되는 거 아니에요?
유튜브가 사람 버려놓는다니까 이게 이렇게. 응? 어머!
어.
안녕하세요.
나 왔어.
예, 저희 단체에서 미모를 담당하고 계신다. 예, 예.
나는
욕을 담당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죄송합니다.
눈 좀 커지더니 진짜 간도 커졌구나.
자, 그럼 지금부터 제1회 대한민국 언론인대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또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하기 위해서 축사를 특별한 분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이도훈 대통령실 홍보수석께서 대독을 해주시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제1회 대한민국 언론인대상 시상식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대한민국 언론인 대상 시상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각 분야 수상자 여러분께 축하와 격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 부탁드려요.
제1회 대한민국 언론인 대상 가장 먼저 시상할 부문은 단체상입니다. 수상단체는 KBS 노동조합, MBC 제3노동조합, YTN 방송 노동조합입니다. 축하합니다. KBS 노동조합의 허성범 위원장, 그리고 MBC 제3노동조합의 오정환 위원장, YTN 방송 노동조합의 김현우 위원장 세 분이십니다. 자, 그럼 제1회 대한민국 언론인 대상 시상식 개인상 크리에이터 부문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수상자는 서민교수 그리고 김유진 시민단체 길 이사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서민 교수와 김유진 이사는 구독자 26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유튜브 빨대왕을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요. 2023년 가장 주목받는 시사 정치 유튜버입니다. 네, 우리 두 분께 트로피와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누가 서실 건가요? 예. 예. 트로피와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예, 전달 못 받는 건 아니겠지요. 예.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트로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유진 이사에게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빨대왕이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 서민이라고 합니다. KBS 기자이신 정철웅 기자님의 그 훌륭한 지도 편달 덕분에 지난 1년간 그 빨대왕을 통해서 공영방송에 저지르는 이제 편파 왜곡 보도 사례들을 이제 비판해 왔습니다. 지금 언론계에 긴 겨울이 끝나고 이제 봄이 오는 기미가 보이는 거는 우리 언론인총연합회 정말 맹렬한 활동 덕분이지만 빨대왕도 미약하나마 힘을 보탰다고 우긴 끝에 이 상을 타게 됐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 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뭐 현 정부를 뭐 이렇게 억지로 까는 것도 그런 시대도 언론계의 겨울이지만 현 정부를 뭐 지나치게 치켜 세우는 것, 그런 시대가 온다면 그것도 역시 언론계의 겨울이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상을 받았으니까 준 언론인일 텐데, 이 상이 저한테 주는 기대에 이 상이 주는 기대에 값하는 그런 삶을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이사님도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감사합니다. 저희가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하고요. 기울어진 언론 환경이 변하지 않으면 저희는 더 편파적으로 유튜브를 진행하겠습니다. 언론이 국민과 싸우는 한 저희는 더 불공정하게 유튜브를 진행하겠습니다. 편파적이고 불공정한 싸움은 저희 유튜버들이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공정하고 정의로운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정말 감사합니다. 빨대왕은 저도 구독하고 있습니다. 네, 두 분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개인상 시상식을 이어갈 텐데요. 기자 부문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는 대한민국 언론인총연합회 박기환 정책기획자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개인상 기자 부문 수상자는 이동재 기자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이동재 기자는 전 채널A 기자로 최근 부패한 권력과 어용 언론을 고발하는 죄와 벌이라는 책을 펴냈습니다. 고대영 전 KBS 사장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김장겸 전 MBC 사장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제1회 대한민국 언론인대상 시상식 마지막 대상 시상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수상자는 KBS 김원 프로듀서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김원 프로듀서는 대한민국 언론인 총연합회 초대 사무처장으로 창립의 전 과정에 참여했습니다. 세미나 등 언론 관련 주요 현안 등 조직 구성 등 기획을 주도적으로 진행했습니다. 네, 김원 프로듀서에게 트로피와 꽃다발 전달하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해명하자면 저 웃기려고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아니 저는 상 주는 사람이 나랑 같이 상 타는 사람인 줄 알고 그 사람이랑 나란히 섰더니 자꾸 아닌 것 같아갖고 뭐라 그래서 뭐지 하고 그다음부터 이제 한 번 헷갈리니까 정말 저는 진짜 억울. 아니 저는 말로 웃기는 사람이지 행동으로 웃기는 사람이 아니야. 저는 그때 꽃다발도 억울한 게 자꾸 말하는데 자꾸 옆에서 꽃 갖고 왔다. 난 좀 그게 좀 약간 좀 그랬어. 나는 좀 그게 <laughs> 나는 좀 그래갖고 당황했어. 어쨌든 이동재 기자님이 상 타서 너무 좋아 나는. 그냥 그분은 약간 그분에게 약간 작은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 싶고.
나도. 김원 PD님도 진짜 고생했거든.
아, 김원 PD 막 울라 그러더라.
완전 고생했거든요.
오, 진짜. 정말 기억이 새로운 게 1년 만에 진짜 많은 게 변했잖아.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때는 막 KBS 들어오지도 못하고 여의도 앞에 그 조그만 카페 빌려가지고 했었는데.
아, 정말 정말. 그러니까 있잖아요. 이렇게 역사는 이렇게 옳은 방향으로 조금씩 전진하는 것 같아. 좀 뒷걸음질 치더라도.
맞아.
근데 언론에 대해서 제가 그 유튜브 하는 동안 전문성이 막 길러져가지고 이제는 뭐 어느 언론이 못지않고 저는 준 언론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상도 탔기 때문에.
여기 속에 이게 뭐지? 이 뚜껑, 여기 밑에 뚜껑 열면 돈이 있어.
그래. 국가가 위기에 처하면 외환위기가 다가오면 이걸 치면 여기서 외환 달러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
<laughs> 그래. 여기 뭐가 있어. <laughs> 아니, 생각보다 무거워. 이게 이거 상금이 이게 이거를 돈으로 바꾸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걸 떼면 나올 수 있잖아.
어떤 사람 막 돈 없으면 올림픽 금메달 팔고 그러잖아.
응.
난 이거를 5만 7천 원에 팔겠습니다. 아, 너무한가?
진짜?
5억 7천만 원.
여기 서민 써있는데 누가 사겠어?
<laughs> 5억 7천만 원에 팔겠습니다.
나 좌파했을 때 상 받아봤는데 우파 되고 처음 받았어.
아, 그렇군요. 상이라는 게 그러니까 먼 길을 갈 때 큰 일용할 양식 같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큰 위로가 되고 그게 힘이 되고 더 열심히 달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요.
그럼요, 그럼요.
오늘 제가 받은 이 상은 그 빨대왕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받은 겁니다. 우리 언론 관련, 그렇게 언론 관련이 이렇게 아주 핫한 이슈는 아닌데 그거를 그렇게 뭐 5만 명, 10만 명 이상씩 봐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이 상을 타게 됐습니다. 그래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 그래?
오늘 우리 이 수상의 영광을 26만 구독자들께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1,000명은, 근데 1,000명은 어디 갔어?
1000명이 이제 오고 있어.
1,000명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예.
제1회 대한민국 언론인대상 시상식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하신 분들은 앞에 나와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무대로 나오셔서 기념 촬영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